저는 이렇게 쭉 걸어서 해변가까지 한번 가볼 생각이고요. 지금 이거 뭐 엄청 따갑따갑해요. 쭉 걸어서 해변가를 구경해야지. 제 마지막 니스의 밤이거든요. 내일은 이제 바르셀로나로 가야 되니까. 여러분, 이쪽으로 쭉 가면 아까 그 항구 비슷한 데가 나와요. 포트. 항구의 야경을, 니스의 항구 야경을 구경하러 갑시다. 그것만 보고 집에 들어가야겠어요. 왜냐면 조금 무서워요. 처음으로 밖에 작정하고 나와봤는데 아직 처음이라 조금 무섭습니다. 항구 야경만 보고 바로 트램 타고 집 가야겠어. 핸드폰에 그 손도 완전 꽉 쥐고 있어요. 혹시나 모르니까. 항구, 항구, 항구. 아, 진짜 여기가 너무 따갑고 아파. 햇빛에 그을려져서 피부가 화상을 입었나 봐요. 우와! 야경이다. 항구의 야경. 우와, 빨간 불빛이 들어오네? 와, 근데 이게 비디오에서는 빨간 게 안 보이네요. 정말 빨간데. 진짜 이런 빨강이에요. 이런 빨감. 진짜 이런 빨감이고 실제로는 이 정도의 밝기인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무서워서 결국 <laughs> 그냥 버스 타고 바로 가려고요. 나 무서워서 구경을 못하겠어. 야경 구경. 버스 정류장. 무서워가지고 약간 땀나네. 빨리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버스 타는 곳에 서 있다가 버스가 진짜 계속 연착돼가지고 왠지 안 될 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좀 더 걸어와서 트램역으로 왔거든요. 9분 뒤에 온다고 하니까 이거 타고 집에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빨리 빨리 집 갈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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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약간 무서워. 지금 유럽에서 이렇게 혼자서 돌아다니다가 집 가는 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해질 때 이동해야 돼서 막 다 같이 막 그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기다렸다가 다 같이 버스 다시 타고 막 이런 건 해도 혼자 진짜 여행하느라 이렇게 늦게 들어가는 건 처음인데 이 또한 참 경험이다. 좋은 경험이다. 왜냐면 다시는 뭔가 혼자서 이렇게 막 좀 굳이 나올 이유가 없겠다는 생각을 했다. 낮에 돌아다녀도 충분하다. 뭐 굳이 야경을 보고 싶으면 동행을 뭐 구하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나가는 게 낫겠다. 아니면 같은 에어비앤비 쓴 사람이랑 한국인이랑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여러분, 오늘은 니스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9시, 밤 9시쯤에 비행기를 타고 바르셀로나, 스페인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프랑스에서의 기간이 꽤 됐었더라고요. 파리 가고 샤모니 가고 니스 이렇게 오니까 2주 넘는 기간 동안 프랑스에 있었는데 이제는 다른 나라, 다른 문화를 또 경험을 하러 가는데요. 한 10시, 11시쯤에 바르셀로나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또 약간 살짝 긴장을 해야 된다? 왜냐면 밤에 또 스페인 처음인데 숙소 찾아가야 되니까. 이렇게 앞에 공원이 있거든요. 여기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딸기 요거트 같은? 엄청 맛있네. 사랑해 스타벅스. 시원한 거 마실래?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고 딴 거 먹을까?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맛있긴 한데 2.95밖에 안 해? 아니지, 맞다 맞다. 여기 2,000원이라는 말이 아니잖아. 짠. 아, 진짜 아메리카노 처음 본다. 와가지고 열어볼게요. 얼음이 좀만 더 녹았으면 좋겠다. 트램에서 이제 내려서 터미널 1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을 어디서 하는 곳일까? 블루예요. 저는 부엘링 항공이거든요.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VY1518 바르셀로나 A로 가겠습니다. 여긴 F고 쭉 가야 돼요. 그러면 일단 A에 줄 서고 다행이다. 빨리 와서 B, A. 저기 줄 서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제가 물어봤거든요. A냐고. 그랬더니 B래요. 자기네들은. 오길 잘했다. 물어보길 잘했다. 역시 물어봐야 돼.
자리에 앉아서 복숭아를 먹고 있어요. <laughs> 3개 남은 거 있었는데 어차피 이거 가지고 못 하잖아요. 3개 다 한 번에 먹는 중. 존맛탱. 최고의 과일, 복숭아. 짠짠짠. 보딩, 아니, 체크인 완료했고요. 이거 할 때 가방 한번 줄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보여줄래? 이렇게 해서 백 체크 약간 이랬나? 그래서 제가 here 이렇게 하고 뒤돌았더니 아, 오케이 바로 해줬어요. 저는 막 여기 체크하는 이 여기에 막 넣어보라고 막 깐깐하게 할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그것은 아니오라. 다행이오라. 이거를 가지고 9시 20분에 비행기 타면 되고, 짐 검사를 여기서 하는 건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짐 검사를 했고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여기서 저녁 식사를 할 거고, 여긴 지금 면세점을 지나고 있어요. 여기도 와보고 싶었거든요. 오, 사람 진짜 많아. 앉을 자리 있나 모르겠다. 이걸 샀고요. 굉장히 비쌌어요. 6.8이었나 유로가? 공항이라 비싼 것 같아. 원래 이 가격일 수도 있고 제가 여기 안 와봐서 모르겠네요. 뜯어서 굉장히 먹을 게 별로 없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 나간 것 같아요. 아, 두 개로 나눠져 있네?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약간 야채랑 뭐 치킨 이런 거 들은 것 같아. 랩. 잘 먹어보겠습니다. 야채가 들어서 맛있다. 이런 신선한 걸 먹고 싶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렸고 바르셀로나에 도착했습니다. 숙소까지 가는 것이 오늘 저의 일정.
이거를 공항 내려와서 샀고요. 이거 타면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버스 탔고요. 이제 이걸 타고 몇십 분 가면은 숙소 근처의 역에 도착해요.
תראה, דובי יושב על המחשב שלך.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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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걸음. 지금 12시 넘었다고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여러분, 숙소 도착했어요. 그래서 지금 양치하고 세수했어요. <laughs> 수건 안 가지고 나와서 <laughs> 휴지로 닦죠. 안전 안전.